비우기 육하 원칙. 누가? 내가 직접. 언제? 지금 즉시. 어디서? 내가 생활하는 공간에서. 무엇을? 지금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어떻게? 나만의 기준을 정해 버린다. 왜? 편리한 생활을 위해. 잃었던 나의 인생을 되찾기 위해. 안녕하세요. 정리마법사 봉미경입니다. 비우면 채워집니다. 바르게 채우기 위해서 먼저 비워야 하는데요. 오늘은 비우기 실전에 들어가기 전에 아직도 비우기에 부담감이 있는 분들을 위해 비우기 전 준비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편리한 생활을 위해 혹은 내 인생의 작은 변화를 위해 비우고 싶은 분들, 그런데 아직도 비울 준비가 되지 않은 분들, 그런 분들은 이 영상을 잘 참고하시고요. 효율적으로 비우시기 바랍니다. 내가 잘 못 버리는 사람에 속한다 하는 분들은 잘 들어보세요. 못 버리는 사람들은요, 몇 가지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뭐가 그렇게 아까운지 포장 케이스도 못 버리고 차곡차곡 모아둡니다. 심지어 보기 좋게 진열까지 합니다. 인테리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또 하나, 물건 자체를 추억이라 생각하고 못 버립니다. 아직 쓸만한 물건은 꼭 다시 쓸 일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못 버리고요. 고장나서 못 쓰는 물건조차도 어떤 의미든 부여해서 못 버리고 가지고 계십니다. 찔리는 분들 있을 거예요. 물건이 생길 때마다 한꺼번에 정리한다고 차곡차곡 모아놓습니다. 이런 경험 한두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한번 쓰고 혹은 지금 안 쓰는 물건이라도 이거 나중에 뒀다가 정리해야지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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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중이 너무 나중이 돼서요. 결국에는 정리가 안 될 정도로 계속 쌓여만 갑니다. 정리 못해요. 지금 혹시 나중에 정리한다고 쌓아놓은 물건이 계신 분들은요. 일주일 혹은 이주일, 한 달 혹은 두 달 기간을 정하세요. 이분들은요. 못 버리는 이유도 아주 다양합니다. 첫 번째로 과거에 집착해서 물건을 쌓아놓고요. 먼 미래에 대한 쓸데없는 걱정이나 불안으로 물건을 쌓아놓습니다. 이렇게 이유 없이 물건을 쌓아놓기만 하면 에너지가 정체되죠.
정체된 에너지는 곧 쓰레기로 바뀝니다. 물건이라는 거는 내가 생활을 하는데 편리하게 해주는 도구나 수단으로서 의미가 있는 건데요. 물건을 수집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끝없이 물건을 소유하고 싶고 이는 곧 저장 강박증으로 발전할 수도 있는 거죠. 또 신분 과시용으로 물건을 사용합니다. 고가의 물건을 소유하거나 희귀한 물건을 소유함으로써 내가 우월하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대체적으로 자존감이 좀 떨어지는 분들이 이런 행동을 하는데요. 물건의 기준을 정해서 필요 없는 물건을 비울 수 있는 사람은요, 물건에 집착하지 않고 합리적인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올바른 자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부모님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겠죠. 그리 오래지 않은 과거에 누구나 다 함께 힘들었던 그 시절, 그 시절의 어려웠던 기억 때문에 물건의 소중함을 알고 절약할 수밖에 없었던 것. 하지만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 지금은 과거가 아니잖아요. 과거이기 때문에 무시해도 좋다는 뜻이 아닙니다. 과거는 귀중한 교훈으로 가슴에 남기고 현재에 집중해야 한다는 뜻이지요. 부모님의 세대는 이미 지나간 과거입니다. 나는 지금 현재를 살고 있죠. 과거에 얽매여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미래를 위해 현재에 집중하시겠습니까? 부모님의 세대와 지금의 세대는 분명히 다릅니다. 그 다름을 인정하세요. 인정하는 순간 나의 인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대에 맞는 올바른 가치관을 정립할 수 있을 거예요. 또 하나 현실의 장벽, 다다익선이라 물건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하는 잘못된 가치관의 영향, 그리고 일단 팔고 보자 하는 기업들의 잘못된 상술, 이런 것들의 영향으로 물건을 쌓아놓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나친 절약정신, 못 쓰게 되기 전에는 절대 안 버린다. 물론 절약해야 합니다. 하지만 쓸데없는 물건을 많이 가지고만 있는 것 또한 낭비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건에 지배당하지 말고 자기 주도적인 생활을 해야 합니다. 내 입장에서 생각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쓸 수 있는 물건인가 아닌가가 아니라 나에게 필요한가, 유익한가를 생각하세요. 비우기를 실천하기에 앞서 비우기의 대상인 잡동사니, 영국의 유명한 공간정리 컨설턴트인 캐런 킹스턴은 잡동사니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쓰지 않거나 좋아하지 않는 물건, 조잡하거나 정리되지 않은 물건, 좁은 장소에 넘쳐 흐르는 물건, 끝내지 못한 모든 것, 해결하지 못한 인생의 문제까지. 이런 잡동사니를 비우지 못하고 쌓아놓고 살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물건을 쌓아놓게 되면 에너지가 정체된다고 했습니다. 잡동사니가 쌓이면 에너지는 떨어지겠죠. 잡동사니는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요? 잡동사니가 쌓이면 에너지가 정체됩니다. 피로하고 무기력하고 몸과 마음이 무거워지면서 체중까지 늘게 되죠. 과거에 집착해서 심하면 우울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잡동사니, 이 잡동사니를 비우는 것만으로도 우리 인생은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이제 비울 준비 되셨나요? 비우기 육하원칙 들어갑니다. 누가? 내가 직접. 언제? 지금 즉시. 어디서? 내가 생활하는 공간에서. 무엇을? 지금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어떻게? 나만의 기준을 정해 버린다. 왜? 편리한 생활을 위해. 잃었던 나의 인생을 되찾기 위해. 다시 한번 정리 들어갑니다. 내가 직접, 지금 즉시, 내가 생활하는 공간에서 지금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나만의 기준을 정해 버린다. 나의 편리한 생활을 위해, 잃었던 나의 인생을 되찾기 위해. 어떠세요? 이젠 비울 준비가 되셨나요? 준비되셨다고요? 자, 그럼 마법사와 함께 비우러 가실까요? 정리마법사 봉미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